대2병이라고 아세요? 중2병은 많이 들어봤는데 대2병 뭐지 싶으실 텐데요. 요즘 중2병보다도 더 무섭게 급속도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바로 대2병입니다. 대2병? 대학교 보내놓으면 다 한 거 아니야? 그 후에 인생부터는 자기가 알아서 해야지. 무슨 대학교 이후까지 대2병 대2병 운운하면서 엄마를 찾지 싶으실 텐데요. 대2병 쉽게 보고 만만하게 생각할 문제가 아닙니다. 중학생이 되면 아이들 마음을 알 수 없는 중2병이 시작이 되고요. 부모님들이 아주 골머리를 앓으십니다. 중학생들 정말 힘들다 하실 텐데요. 대학교 2학년 때 어려운 시기가 한 번 더 찾아온다면 어떠시겠어요? 죽어라고 중학교, 고등학교 다 뒷바라지 해놨더니 대2병이 웬 말인가 싶으실 텐데요. 어느 명문대학교 학생들을 조사해봤더니 66%가 대2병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만만히 여길 상대가 아닌데요. 대2병 도대체 뭘까요? 중2병의 문제는 이유 없이 자존감, 자존심이 끝없이 상승하는, 정말 주변에서 이유도 없이 근자감이라고 하죠. 근거 없는 자신감이 막 폭발하는 것이 나 이외에 아나무인 이것을 만들 수 있는 문제라면, 대2병은 자존심, 자존감이 끝없이 하락하는 것이 하나의 문제로 대두됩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고등학교까지 열심히 열심히 대학을 향해서, 목표를 향해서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공부 오로지 그것만 보고 아이들은 열심히 했죠. 초등학교 때부터 아마 열심히 달렸을 텐데요. 그리고 나서 딱 자기가 원하는 대학에 갔어요. 대학교 1학년 너무너무 큰 해방감을 느낍니다. 와, 해냈어. 나는 이루어냈어. 이러면서 너무 기쁜 마음에 대학 1학년을 즐겁게 재미나게 보내죠. 그러다가 대학교 2학년 때 전공이 결정됩니다. 1학년 때는 내가 무슨 과를 갈지 줄서기를 잘해야 내가 원하는 과를 갈 수 있다 해서 노는 가운데도 열심히 노력을 해요. 그래서 대학교 2학년에 전공을 지정을 받습니다. 그 과에서 수업을 듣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머릿속에 물음표 하나가 생기는 거예요. 이거 뭐지? 이거 나한테 맞나? 이거 나한테 맞는 길인가? 이거 가지고 나 평생 먹고 살 수 있을까? 이 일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이걸 위해서 내가 이렇게 달려왔나? 이런 생각들, 고민들이 시작되는 것이 대2병의 시작입니다. 대2병 어떤 증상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진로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을 하지만 답을 찾지 못합니다. 이과가 나한테 맞을까? 전과하는 게 맞을까? 이대로 졸업하는 게 맞을까? 그래서 많은 대학생들이 이때 휴학을 선택하죠. 아, 조금 더 나의 인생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겠다 라면서요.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를 아주 꼼꼼하게 따지지 않고 성적에 맞춰서 과를 선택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진짜 내가 원하는 게 뭘까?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뭘까? 내가 좋아하는 일이 뭘까라는 고민을 대학교에 가서 비로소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쉽게 답을 찾을 수는 없죠. 휴학이나 워킹 홀리데이, 자퇴를 고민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요즘에는 대학을 4년 만에 졸업하는 친구들이 거의 없다고 하잖아요. 다양한 경험을 쌓기 위해서 그런 과정을 겪기도 하겠지만 정말 나한테 맞는 게 뭔지라는 고민에서 이런 과정들을 결정하게 됩니다. 명문대에 보냈어요. 아이를. 와, 의대에 보냈어. 난 엄마로서 모든 것을 다 했다. 아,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해. 라고 했는데 아이가 대학교 2학년이 되더니 저 자퇴하겠습니다. 의대는 저한테 맞지 않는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한다면 정말 멘붕이겠죠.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난다고 합니다. 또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으면 불안하지만 의욕도 없고 막막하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코로나에 더해서 아마 이런 감정들이 기존에 있던 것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 돼서 아이들을 장악하고 있지 않을까 싶어지는데요. 또 고등학생들을 보면서 저 때가 좋았지, 공부만 할 때가 참 마음 편했지 라는 생각이 든다. 주위 사람과 나의 스펙을 비교하며 자괴감에 빠진다. 자존감과 자존심이 끝없이 추락한다고 했죠. 이제 아주 객관적으로 자기 자신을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대학을 가기 위해서 쌓았던 스펙이 아니라 진짜 나의 진로를 찾기 위해서 쌓았던 스펙이 뭐였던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진짜 내 진로 얼마나 고민했던가, 성적을 맞춰서 대학에 온 것, 과를 결정한 것이 얼마나 부질없었나라는 생각에 자괴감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흙수저 헬조선이라는 신조어에 공감한다. 그리고 나는 흙수저야, 흙수저야라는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요. 자존감이 낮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냥 다 포기해버리고 싶어 라는 생각을 굉장히 자주 한다고요. 이제 대학교 2학년인데요. 이제 시작인데요. 이런 일들을 66% 이상이 겪고 있다고 해요. 실제로. 또 쉬는 날에는 종일 잠만 자다가 하루가 다 간다. 무슨 일을 하고 싶은 의욕도 의지도 하나도 없는 겁니다.
젊은 날에 도전이 생명인 20대한테 상상도 하기 어려운 모습이죠. SNS를 하며 타인이 나에 대해서 반응이 없으면 내 존재에 대한 회의감이 생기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 증상들을 보면서 대2병 아이들 얼마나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신감이 낮아지는가 라는 생각에, 아, 자식 교육 정말 끝이 없다. 자식 키우는 거 정말 어렵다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이 증상들을 쭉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첫째, 내가 아이의 진로를 찾아주기 위해서 과연 얼마나 노력했나 생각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아이가 실제로 의대에 간다고 해서 어떤 교육을 받는지 시뮬레이션을 받고 과를 선택하기까지는 어려워요. 내가 생각했던 대학 교육에서 배우는 것과 그 직업들, 그것들이 갖고 있는 특성을 다 알고 진로를 찾아가기는 실제로는 어렵겠죠. 그렇지만 다양한 관점에서 직업과 과를 바라보는 눈을 갖고 대학에 간 친구들하고요, 성적에 맞춰서 진로를 급하게 정한 친구들하고는 분명한 차이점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중학교부터 자유학년제라는 것을 실시를 하지만 자유학년제에서 정말 이것이 나의 진로다라고 찾는 친구 쉽지 않을 거예요. 중학교 1학년 때 자유학년제 하고 2학년부터 본격적으로 입시 레이스를 달려서 대학 가는 것에만 몰두하는 친구들이 많으니까요. 그래서 이거는 학교에서 찾기도 힘들고요. 가정에서 남겨진 문제라는 생각이 들어요. 또 가정이야 라는 생각이 들겠지만 어쩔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그래서 일단은 자녀들하고 중1이 시작되기 전에 정말 다양한 분야, 내가 좋아하는 분야를 찾아보고 그것에 대해서 커리어넷 같은 데 가면 관련된 과의 교수님들이 우리 과에서 기본으로 수강해야 되는 과목, 어떤 것들을 배우는지를 업데이트를 많이 해두셨어요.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내가 생각하는 그 과와 직업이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맞는지 그것을 반드시 체크해 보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 뭘까? 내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라는 가치관을 키워주는 것이 두 번째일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라는 사람은 소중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다 라는 것이 아이들의 하락된 자존감과 자존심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테니까요. 목표가 뚜렷하고 방향이 정확한 사람은요, 그런 것들에 좌우지되거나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생각하는 힘을 자꾸 길러주셔야 되는데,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좋아하는가? 나에게 맞는 분야는 어떤 것인가를 찾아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저희 아이들한테 운동장 달리기를 시켰습니다. 운동장을 10바퀴 달리기를 시켰어요. 갑자기요. 이유가 뭐였냐면 아이가 공부를 열심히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엄마가 시키니까 하긴 해야 되는데 하고 싶은 의지는 없고, 그래서 제가 정말 잘못됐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아이가 공부가 길이고 공부로 나아가야 될 아이인지 아닌지 제가 판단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건 다 가니까 공부의 길로 아이를 들어서게 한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다양한 방면에서 아이가 시도해보고 도전하게 해야 되는데 그거를 참 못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이한테 다양한 분야를 노출시켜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 첫 번째로 달리기를 시켰습니다. 저희 아이가 굉장히 달리기를 좋아해요. 어릴 때부터 계속 달리기를 매일매일 하는 게 소원이었거든요. 그래서 공부는 잠시 쉬고 나가서 실컷 달리기를 하고 와. 운동장을 10바퀴를 달리고 와. 그랬더니 아이가 달리고 와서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나는 운동 쪽은 안 맞는 것 같아. 일단 운동 쪽은 제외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너무 신체적으로 힘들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과연 운동만 힘든 건 아니죠. <laughs> 우리 모두는 그걸 알고 있어요. 어떤 한 분야에서 일을 하고 직업을 갖고 한다는 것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닌데 아이들은 그런 걸 잘 느끼지 못하죠. 알지 못하잖아요. 몸소 느끼게 해주는 거예요. 일단 육체를 써서 할 수 있는 활동부터 시킨 겁니다. 그래서 달리기를 10바퀴를 시켜보니까 아, 난 육상선수는 아닌 것 같아 이러더라고요. 다음번에는요, 등산을 시킬 거예요. 등산을 하루에 2시간 동안 산에서 내려오지 말고 계속 산을 타. 인증샷을 보내고 2시간 후에 집으로 와. 그리고 느낀 점을 물어볼 겁니다. 등산 산악가라는 직업도 있어. 너한테는 어떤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이렇게 몸으로 해서 직접 부딪히는 일들을 경험하게 하는 거예요. 저희 딸아이 같은 경우는 요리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주말에는 세끼 식사를 다 저희 딸한테 맡겨볼 생각입니다. 너가 요리를 좋아하니까 요리를 해봐. 아침도 해보고 점심도 저녁도. 필요한 재료도 슈퍼에 가서 구입하고 레시피도 찾아보고 조리 방법도 살려서 해봐. 그리고 요리사란 직업이 너한테 맞을 것 같은지 생각해봐. 그래서 맞을 것 같으면 더 많은 레시피를 연구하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한 분야 한 분야를 찾아가면서 과연 나한테 맞는 게 뭘까?
라는 답을 찾아주고 싶습니다. 예전부터 그런 말 있잖아요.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아이가 어쩌면 이런 육체적으로 해내가는 것들을 경험해 보면서 느낄 거예요. 아, 공부가 어렵지 않네. 공부해야겠네 라고요. 아이의 동기를 키워주는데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어린아이일수록 몸으로 부딪히는 것을 통해서 자신의 좋아하는 분야를 찾아주는 거죠. 제가 쿠킹도 시키고 싶고 강아지 산책하는 아르바이트 같은 거 이런 것도 시키고 싶은데 코로나라서 다양하게 시키지 못하고 가정일 위주로 시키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이런 과정들을 겪어가면서 나한테 맞는 직업이 뭘까 찾아가는 과정들, 생각해보는 경험들을 시켜줄 계획입니다. 그러면 아이 안에서 적어도 학과를 고를 때 내가 그때 경험했더니 이 분야는 아니었어. 이 분야보다는 이 분야가 나한테는 맞았어. 라는 판단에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초등 때 그런 경험을 한 친구들하고요. 전혀 준비 없이 갔다가 과를 골라야 될 때 당황스러워하는 친구들하고 차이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대2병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중2병보다도 훨씬 더 부모님을 힘들게 하고 아이들도 힘들게 할 그런 증상이 될 것 같은데요. 그런 증상을 느끼기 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두 가지 생각해보고 조금 더 경험할 수 있게 기회를 주면 어떨까 싶습니다. 중학탐구생활입니다.